일라이가 한국에서 일하기로 결심한다. 지연수 민수랑 살게, 내 거니까. 오월 십칠일 공개된 티비 조선 예능 우리 이혼했어요 이 이하 우이혼 이 예고편에서 일라이는 한국에서 일을 찾기로 한다. 영상에서 일라이는 지연수에게 한국에 들어와서 일을 찾을까? 나는 그렇게 마음먹었어 라고 물었다. 지연수는 취직하게? 그럼 정말 열심히 해 라며 그를 응원했다. 이어 일라이는 직접 이력서를 쓰고 농장에서 채소를 포장하는 일을 하는 모습을 보였다. 그는 몸으로 하는 건 자신 있어요. 다시 한국에 나오려면 뭐라고 해야 돼서 이런 걸 하면 전 완전 고맙고 열심히 하죠. 그래야 연수랑 민수랑 살 수 있으니까 라며 새로운 도전에 대한 진지한 마음도 전했다. 영상 말미 일라이는 지연수에게 그냥 하고 싶어. 내 거니까 라고 말했다. 지연수는 눈가가 촉촉해진 모습으로 고마워 라고 답했다. 일라이와 지연수 부부의 앞날에 귀추가 주목된다.